Are you still praying you'll make it to the Oklahoma land race?
남자와 여자, 그들 지금 여행 중이다.
America may not be exactly what I thought it would be, but I'll get there.
신천지 보겠노라더니 구석구석 살펴보는 여심.
Are you facing east?
흘러내리는 속옷 남자 이름 조셉이고 눈길 주는 여자 이름 셰넌이다. 셰넌 앙증맞은 질문 던지는데
Am I beautiful at all?
Never seen anything like you in all my living life.
톰 크루즈 니콜 키드먼의 19년 전 무비 파 앤드 어웨이 99번째 이야기다. 때는 개 타고 말장수하던 앞뒤 없던 시절이요. 녹두장군이 조병갑 콧잔등에 주먹 박아줬던 1892년. 원한 품은 아일랜드 소작농아들 지주저택 숨어든다.
Shannon, I saw you galloping in the field.
마구간 숨어든 청년 조셉, 웅크리고 눈치 보며 지주딸 훔쳐보는데 인기척 감지한 처자 말발굽 던지고는 돌아가는가 싶으시더니 이런 흉기 휘두른다. 급기야 쇠스랑에 찍힘당하는 조셉. 발각된 김에 부친 원한 갚으려는 조셉.
Mr. Daniel Christie! Yes. Prepare to pay for your crimes.
그러나 화해로 끝난 복수극. 그런데 이 아리따운 지주딸 셰넌 고무줄 놀이할 때나 부를 것 같은 노래 종알대시더니만 부상당한 조셉에게 접근하시는데 이런 망측, 화분 덮어두셨나요? 여기에 시청각 자료 활용 통한 실물 체험 의지 보이는데 볼만하니 깨버린다. 밤 깊은 밤 관연한 처자 셰넌 다시 찾아온다.
I'm running away.
그리고 내미는 전단지 한 장.
Have a look at this. Land, it says.
Land.
모험은 그렇게 시작됐으니 여기서 실제 부부 던지는 부스러기. 그렇다. 부부 인연 맺게 해준 뚜쟁이 영화들 살펴보자. 오늘 연인 니콜 키드먼과 톰 크루즈 맺어준 영화 폭풍의 질주. 1990년 이 영화 통해 만나 결혼에 골이 난다.
I wasn't ignoring you.
그러나 지금 전혀 다른 사람과 살고 있으신 두 분이다. 1987년작 이너스페이스. 주연 맡은 데니스 퀘이드가 여주인공에게 눈길 주었더랬으니 그녀 바로 맥라이언. 맥라이언이 러셀 크로에게 한눈 팔기 전까지 잘 살았다.
키퍼 서덜랜드 주연의 유혹의 선. 생사 넘나드는 의대생 얘기 만들다 줄리아 로버츠 만나고 약혼하고 바람피워 파혼한 두 사람의 가교 무비였다.
You were lucky last night, Nelson.
죄다 끝은 파이였다.
Don't push it.
본론으로 넘어간다. 두 사람 약속의 땅 미국 아메리카 도착한다.
I can take you to the ward, boss. Need work? Need lodging?
그런데
What?
한눈 팔다 결정타 얻어 터지는 구역장.
You distracted me. You weren't concentrating.
그리고 여기서 조셉의 기백 드러나는데
Go ahead and ask. He's no wish to fight with me.
일방적으로 싸움 끝내면서 조셉은 구역장에 호감없게 이른다.
In here is the bath, but don't linger in it too long. It's the only one in the house. This is your room here.
You're not suggesting that we share this room, I hope.
I don't care what you do in it, as long as you pay me $1 a week.
그렇게 두 사람의 아메리카 첫날 밤 시작됐다.
Would you like a room? Here you go. Would you like a job? Why, here you go. How about some land? Well, get a horse and help yourself.
So now you believe me about the land, do you?
Maybe this is my destiny.
그러나 닭털 뽑는 지주 따님도 그런 생각할까? 종부리다 혼자 하시려니 가관이신 공주님. 빨래하시는데 물 한 방울 안 묻히고 하시는 저 절대 내공. 참 쉽지. 한편 이제 조셉 파이터길 걷는다. 돈 걸리고 주먹 내세운 클럽의 격투장. 조셉은 이곳에서 승승장구 승리 거두며 신천지로 떠날 여비 마련하게 이루고 승자 쾌감 만끽한다. 그러나 그는 주먹밖에 없었고 아부 몰랐다.
There's a man I want you to box. He's a goddamn Italian, and I want you to spill his blood.
I'll box, and I'll win. But your boys don't know me, Mr. Burke.
꼿꼿하게 나가는 조셉.
What do you think you're doing pissing against the wind, huh? Cross me, and you're nothing. Nothing but an ignorant mick.
그렇게 원치 않는 시합 나가지만 언제나 그렇듯 그는 압도적이었다. 하지만 사람들은 조셉의 주먹이 셰넌 위에 휘둘러지고 있음 몰랐고 사고는 거기에서 터지고 만다. 싸우던 조셉 눈에 셰넌 희롱하는 장면 들어오고 그 틈에 꽂히는 주먹. 푸른 꿈은 그 순간 꺾이고 만다.
Get up!
Get
This loser out of my club.
말 안 듣는 개에 사랑받을 수 없고 떠돌이개 눈길 받을 수 없는 현실. 두 사람 그렇게 겨울거리로 쫓겨나고 만다.
Joseph, we can't keep wandering like this.
I think this house is empty.
추위 피해 빈집 들어간 두 사람. 그리고
Joseph, pretend you love me.
오랜 기간 내내 드러내지 않았던 속내였다. 그 사랑은 달콤하기만 했는데.
Who's there?
돌아온 집주인 총꺼내 들고 두 사람 향해 방아쇠 당긴다. 짧은 달콤함의 치명적인 대가. 셰넌은 총상 입고 조셉에겐 갈 곳이 없었다. 그래서 찾은 곳이 바로 고향에서부터 이들 쫓아온 스티븐.
Shannon, take care of her.
가진 것 없는 자에겐 사랑도 때로 버거우니 자신 있을 자리 아님 깨닫는 조셉. 때로 청춘은 사랑 잃으면 삶의 목표 또한 잃는다. 조셉도 그랬다. 그로부터 8개월 후 철로공사장에서 살아가는 조셉은 여전히 달콤했던 기억 털어내지 못하고 있었다. 그것은 신대륙에 대한 희망과 셰논에 대한 그리움이었다. 하지만 현실은 개뿔.
Stay where you are, boys. We're just stopping for water.
그렇게 이동하던 그에게 프론티어의 행렬 들어온다. 다시 꿈 찾아야 한다고 행렬 동참한 조셉에게 꿈처럼 다시 찾아온 셰넌. 그리웠던 조우, 잊지 못했던 해우였다.
Hello, Shannon. You look well. Well.
You'll be running in the race tomorrow, I presume.
I always said I'd get my land. I even bought a horse. Fine horse.
하고 싶은 말 꼭 삼키고 그렇게 이별하는 조셉.
Hey. Best of luck to you, Shannon.
안녕이란 새로운 출발의 또 다른 이름이다. 전환점이란 낱말이 있다고 들었다. 어떤 이에겐 도락이 되고 누군가에겐 나락을 여는 포인트. 매일 찾아왔지만 늘 그냥 보내버린 바로 오늘. How are you?